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벤다. 심리학자 최인철 교수의 말인데요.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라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라죠. 그래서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란 장소를 불문하고 공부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공간으로 가는 사람이다. 학원에 안 빠지고 독서실에 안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날 그 시간엔 요가, 헬스, 필라테스에 가는 사람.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무심히 일어서서 가는 사람입니다.